집합 A에는 x, y인데 이런 관계가 성립이 된대. 그럼 근데 지금 A의 원소가 m, n이래. 그럼 여기가 m, n인 거야. 그럼 x 자리에 m을 넣고 A의 m승이 y 자리에 n 이게 된다는 거지.
네,
지금 요 기역부터 보자. 얘도 마찬가지로 x 대신에 m 플러스 1을 넣어. 그러면 a의 m 플러스 1이 y가 an이 되냐는 거야.
돼요.
자, 보자. 이거는 어떻게? a의 m승 a, 그치?
곱하기 A,
근데 여기 a의 m승이 뭐라고 했어?
N.
n이니까 여기 n이니까 an. 되네. 그래서 기역은 되는 거고.
네.
자, 니은은 마찬가지로 x 자리에 2m을 넣는 거야.
네.
그러면 a의 2m승이 n제곱이 되냐는 거야. 자, 이거 보니까 이건 뭐야? am의 제곱.
제곱. 돼요.
Am이라는 게 n이니까, 그치? n제곱 되네. 그럼 얘랑 같아지는 거니까 니은도 되고. 디귿 x자리에 n제곱 넣으면 am제곱. 요거는 am의 제곱인 거잖아.
음,
am이 뭔데? n이지.
음.
그럼 n제곱이잖아. 근데 여기 3n이라고 나왔으니까 얘는 다르네. 디귿은 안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리을. 마찬가지로 x자리에 마이너스 m 넣으면 a의 마이너스 m승. 요거는 a의 m승의 마이너스 1이지.
n분의 1,
a의 m승이 n이니까 n의 마이너스 1승은 그치, n분의 1.
n분의 1.
되는 거지.
기역, 니은.